성적이 칠십 점대가 나왔다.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씀이 저는 그야말로 충격이었어요. 원서는 뉴베리 수상작 보고 있고 영어 영상이나 리스닝도 오랜 기간 하루 삼십 분씩은 하는데 이 정도면 최소 구십 점 이상 만점까지 기대를 하셨는데 초삼은 정말 아이러니의 극치를 보여주는 학년입니다. 왜냐하면 영어를 싫어하는 아이들이 대량으로 만들어지는데 동시에 이때 시작을 해도 전혀 늦지 않은 시기입니다. 늦게 시작을 해도 극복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당장 그만두세요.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솔루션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권태형입니다. 오늘 세 가지 영어 고민 사연을 들고 왔습니다. 주단쌤의 딱 이렇게 코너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공감 가고 특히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시작하는 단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사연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아, 가슴 아픈 사연이에요. 초등 때 죽어라 영어만 했는데 모의 내신은 칠십 점대 받은 초육의 사연이거든요. 어머니가 보내주셨는데 영어에 한이 맺힌 부모라 미취학 때부터 영어에 신경을 많이 쓰신 분이라고 합니다. 엄마표가 답이라고 생각해서 엄마가 나름 열심히 연구해서 아이와 엄마표로 리스닝, 리딩 중심으로 영어 공부를 해왔다고 하셨어요. 근데 초육 되고 나서 이제는 입시 영어를 준비해야겠다, 그런 분위기가 들죠. 동네 학원에 입학 테스트를 받으러 간 상황입니다. 근데 그 학원은 지역 중학교 내신 시험지로 입태를 보는 곳이었대요. 성적이 칠십 점대가 나왔다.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씀이 저는 그야말로 충격이었어요. 원서는 뉴베리 수상작 보고 있고 양질의 좋은 책들이죠. 영어 영상이나 리스닝도 오랜 기간 하루 삼십 분씩은 하는데 이 정도면 최소 구십 점 이상 만점까지 기대를 하셨는데 성적이 너무 낮게 나와서 그야말로 멘붕이었다. 일단 학원은 등록하고 왔는데 지금까지 해온 게 다 필요 없었다고 생각하니까 도무지 마음이 진정되지 않습니다. 둘째도 똑같이 하고 있는데 이 학년이니 얘는 처음부터 그냥 학원에 보내는 게 맞을까요? 근본적으로 회의가 드셨네요. 흔들리고 계신 거고, 초육 큰애는 그냥 학원에 맡기면 성적이 오를까요? 너무 걱정됩니다. 라는 사연을 주셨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학원 입태 점수에는 너무 큰 의미를 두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어렵게 나오거든요. 그걸 감안해서도 점수가 낮게 나오는 실망 어쩔 수 없으시겠지만 제 생각엔 원인부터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원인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뉴베리 수상작을 읽는 능력과 중등 내신이 요구하는 능력이 다르다는 거죠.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뉴베리 등 좋은 원서 읽기가 키우는 능력은 등장하는 인물의 내면에 대한 이해라든지 스토리 맥락 속의 의미를 파악한다든지 상징, 주제, 윤리적 질문, 그리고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라고 하는 사고 중심의 독해. 그러니까 정답이 하나일 수 없는 읽기를 하는 거죠. 정말 중요하고 의미 있는 리딩 과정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영어 내신은 일단 출제자의 의도부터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고요. 지문 안에서의 근거를 찾아야 되고 문법, 어법을 틀리지 않아야 되죠. 그리고 서논술형 쓰기 등 정답이 하나인 정확한 읽기 그리고 쓰기 능력을 요구합니다. 결국 읽기뿐이 아니라 문법 쓰기 등 좀 더 폭넓은 영어 영역 학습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정확한 읽기가 요구됩니다. 그래서 이런 간극이 생기는 거거든요. 일부 엄마표 영어를 오해하시는 분들 중에서 리딩과 리스닝을 집중적으로 하면 나머지 영역은 알아서 해결된다라고 착각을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 아이들이 중등, 고등, 대학 입학까지 필요한 영어의 영역은 단순히 리딩, 리스닝 뿐만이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여섯 가지거든요. 리스닝, 리딩에 더해서 writing, speaking, 단어, 문법까지 이 여섯 개의 작은 육각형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뭐 이렇게 많아, 힘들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다 잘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느 하나가 빠져 있거나 어느 하나가 부족하거나 이게 아니라 작은 육각형 조금씩 조금씩 신경을 써주고 균형 잡힌 영어를 키워줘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원인은 영어 원서의 함정인데요. 사실 영어 원서는 잘못하면 대강 읽히기 쉬운 책입니다. 왜냐하면 뉴베리 같이 정말 양질의 원서는요, 문장이 매끄럽고 잘 읽힙니다. 그리고 사건 전개가 명확하고요. 그러니까 페이지가 잘 넘어가죠. 그래서 이런 착각이 생깁니다. 내가 참 잘 이해하면서 읽고 있구나. 하지만 실제로는 중요한 문장은 그냥 넘기고 인물의 중요 감정이나 태도의 변화 이런 것들을 그냥 느끼기만 하고 언어화하지 않는 거죠. 즉 대강 읽기를 하는 경우가 참 많다는 건데, 대강 읽기의 대표적인 패턴은요, 어우 좋은 책이다, 좋은 내용이다 라고 끝내는 패턴. 스토리에 몰입은 나름 하고 감정을 느끼긴 했으나 그냥 텍스트 근거가 없이 느낌적인 느낌으로 잘 읽었다고 생각하는 경우죠. 그리고 대충 이렇게 이해가 되면 다시 돌아가서 절대 읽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아이가 뉴베리 수상작을 읽었다가 아니라 대강 읽기의 늪에 빠져있는 상황은 아닌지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절대 이제까지 해온 게 쓸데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구되는 능력이 다른 시험을 봤을 뿐 충분히 아이의 리딩과 전반적 영어 실력은 올라와 있겠습니다만 그 시험에는 맞지는 않았다. 핀트가 좀 달랐다는 거고, 동생은 그래서 무조건 학원을 보낸다, 이게 솔루션이 아니죠. 이렇게 또 바로 달려가시면 안 돼요. 대강 읽기의 늪에 빠지지 않게, 그리고 학년이 올라갔을 때 필요한 능력을 균형 잡히게 해주셔야 된다. 이게 핵심이죠. 사 학년, 오 학년 이쯤부터 좀 더 정확성이 요구되고, 그 다음에 쓰기라든지 시험에서 요구될 수 있는 능력들도 미리 봐주셔야 된다. 오히려 양질의 원서를 읽은 아이들이 맥락이라든지 큰 틀에서의 이해력이 훨씬 높기 때문에 그게 드러나 보이는 게 아마 중학교 이, 삼 학년 고등부 준비하면서 텍스트가 되게 수준이 높아지거든요. 그때 정말 빛을 발할 거예요. 그 부분은 안심하시고 부족한 부분들을 차츰차츰 메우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자, 상황은 학원 가기를 거부하는 초삼 아이 영어 공부시키기, 이게 주제인데요. 상황을 보니까 초삼 아이인데 영어는 삼 학년 되기 전에 파닉스와 쉬운 책 읽기 정도만 하고 학교 수업을 듣고 있다. 아래로 세 살짜리 동생이 있어서 학습에 전적으로 신경을 못 써주는 상황이었어요. 불안했지만 주변에서 아이가 영리하니까 잘 따라갈 거라 용기를 주셔서 그걸 믿고 있었나 봅니다. 좀 방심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정작 수업이 시작되니까 이미 많이 공부하고 온 친구들에 비해 부족한 게 보이죠. 초삼이 이게 정말 힘든 거거든요. 아이도 영어가 어렵다며 어렵다고 느끼는 거는 상대적으로 잘하는 아이들이 많으면 아이들도 기가 죽기 시작을 하는 포인트죠. 그래서 엄마가 같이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동생이 있어서 집에서 케어를 못 해주기에 학원을 알아보고 있는데 학원을 한사코 안 가겠다고 하네요. 학원 싫어하는 아이들 꽤 많죠. 사실 아이가 좀 소극적이긴 합니다. 가뜩이나 영어에 자신이 없는데 친구들한테 못하는 걸 보이는 게 또 싫은가 봐요. 좀 내성적인 성향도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온라인 영어 프로그램을 찾아보고 있는데요. 문제는 프로그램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어떤 게 좋은 건지 판단이 안 서요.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사연을 주셨습니다. 초삼은 정말 아이러니의 극치를 보여주는 학년입니다. 왜냐하면 학습 격차가 발생을 하고 영어를 싫어하는 아이들이 대량으로 만들어지는데 동시에 이때 시작을 해도 전혀 늦지 않은 시기입니다. 늦게 시작을 해도 극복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째는 아무리 늦어 보여도 사실 늦은 시기가 아니잖아요. 영어 정서, 영어 학습의 자신감부터 챙겨야 된다. 구체적으로 보면 두 단계 이상 어려운 걸 주면 절대 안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영어 정서를 고려하려면 진도, 속도를 아이 수준에 잘 맞춰주셔야 돼요. 급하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푸시를 하거나 이랬을 때 전혀 효과가 없거든요. 이때는 뭘 처방을 해도 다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무리하지 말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매일 해야 된다. 적은 양이라도 매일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아무리 좋고 비싸고 유명한 학원이라도 이 매일 조금씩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언어기 때문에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 세 번째는 전체 영역을 고르게 학습하는 시작을 해야 된다. 자, 앞선 사연에서도 그런 게 나왔죠. 결국에는 너무 한쪽만 치우치다 보니까 중요한 시기에 필요한 영어 영역을 학습하지 못해서 중등 대비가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균형 잡히게 골고루 해야 된다. 자, 요 세 가지를 놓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또 중요한 건 온라인 프로그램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주시거든요. 뭐가 좋냐, 어떤 걸 해야 되냐인데 이 사연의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조적인 도움을 받겠다는 게 아니라 학원을 대신해서 다니겠다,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더욱이 이 세 가지가 다 가능한 프로그램을 찾으셔야 되고, 왜냐하면 대부분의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들이 한두 영역이 치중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안 맞겠죠. 전체적인 균형을 가진 프로그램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원과는 다르게 온라인 프로그램들은 활용을 잘 못하세요. 이게 참 답답한 부분이거든요. 오히려 학원보다 훨씬 더 좋고 효과 있는 기능들이 참 많은데 그걸 잘 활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들이 갖고 있는 기능 중에서 잘 활용하시면 좋고 기능들을 제대로 활용하는 법도 소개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던 캐츠잉글리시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캐츠잉글리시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프로그램의 약점이죠. 눈앞에서 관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 관리가 어떻게 보면 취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학습 관리가 안 되면 바로 돈 낭비, 시간 낭비로 직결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등록은 했지만 뭔가 딱히 효과를 보지 못했다. 바로 이 관리의 부재 때문인데요. 요즘 어떤 세상입니까? 정말 기술이 발달되어 있거든요. 오히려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 프로그램 또 에이아이를 활용하든 발달된 기술을 가지고 아이의 수준이나 진도를 소화하는 정도, 또 특별히 더 보충을 해줘야 된다. 이 부분이 좀 모자라다는 부분 등 학습 스케줄까지 일 대일 맞춤 스케줄링을 활용하면 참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캐츠잉글리시에서는 이 기능이 메인 페이지에 나와 있어서 따로 기록해 두거나 챙겨야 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speaking 정말 중요하죠. 영어 speaking이 아이의 성격에 큰 영향을 받는 영역인데요. 내성적이거나 낯을 가리거나 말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아이, 원어민보다 에이아이로 연습을 시작하는 게 더 낫습니다. 영어 말하기 시간과 횟수를 늘리는 것도 훨씬 더 편하고 도움이 되죠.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 화상영어 친구 폭슬리와 매일 사에서 육 회씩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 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 부담감 없이 말문을 틔우고 실력을 쌓아 나갈 수 있게끔 도움을 주죠. 그리고 온라인 프로그램들의 가장 큰 불만 중에 하나가 인풋은 있는데 아웃풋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아웃풋이 보이지 않는다, 이런 불만들인데요. 몇 년을 시켜도 정확히 어느 정도 아웃풋을 낼 수 있는지 모호하다는 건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 되게 답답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 공부만 시키는 게 아니라 실력 체크를 제대로 할 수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문제은행이나 단어 공부 앱 같이 반복 학습과 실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죠. 캐츠잉글리시에서는 이 부분을 완전 학습 사 단계 학습 프로세스로 놓고 강조하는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학원이 어떤 아이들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즐거움도 느끼고 동기부여도 받고 그런 장점들이 있죠. 혼자 공부하면서 매너리즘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 또 사람이 붙어야지만 조금 더 효율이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온라인 학습의 보완제로 라이브 수업 같은 형식의 수업이 있으면 좋은데 캐츠잉글리시는 요 생각도 해놨더라고요. 매주 이 회 일 대 육 라이브 클래스가 있어서 문제풀이, 발표, 또 이미 배운 내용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재확인하는 수업도 가능합니다. 초등 오, 육 학년이 되면 공통적으로 부딪히는 영어의 산이 있죠. 중등 영어 대비가 안 되고 있다, 리딩 수준이 정체되어 있다, 이런 고민들인데요. 초등 오, 육 학년 영어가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문법입니다. 그런데 제발 제발 쉽게 시작하세요. 그러려면 수준별 프로그램으로 반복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쓰기와 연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중등 대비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가 있죠. 아, 근데 좋은데 그냥 다른 과목까지도 다 한 번에 공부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 니즈까지도 캐치잉글리시에서는 반영을 했네요. 영어뿐 아니라 주요 교과도 맞춤 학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민 내용을 봤을 때 사연 주신 분께는 학원을 대체해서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셨기 때문에 저는 캐치잉글리시가 잘 맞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세 번째 사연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진짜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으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너무 자주 빠지는 함정이거든요. 중등 대비해서 문법을 공부했는데 오히려 해석이 안 되는 아이. 자, 상황은 이렇습니다. 초오인데 영어를 늦게 시작해서 마음이 급하기도 했고 처음부터 입시 영어 실력을 쌓는 게 목표라 소위 말하는 엄마표로 공부한 아이는 아니다. 예전 영어 공부하는 식으로 리딩 문제집, 문법책 위주로 공부를 시킴. 그런데 읽기 속도가 너무 느리고 읽기의 정확도가 많이 떨어짐. 초등교과서만 조금 벗어난 수준의 지문을 보면 해석이 뚝 끊기는 상황. 아하, 지금 이 방법을 공부하는 게 중고등 때 성적 받는데 아주 잘못된 건지 궁금합니다. 요즘 영어는 예전과 다른가? 부모인 내가 겪은 영어는 이렇게만 잘 됐었어서. 그렇죠. 문제가 있다면 문제 있네요. 지금이라도 방향을 바꿔줄 의향이 있습니다. 방향을 바꿔주셔야 돼요. 전문가의 조언이 절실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전 이 사연 읽으면서 약간 무섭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문법 번역식 독해 루트로 빠져버린 상황이다. 그래서 읽기 재활이 필요한 상태가 돼버린 것 같아요. 계속 밀어붙이면 위험합니다. 지금 이 아이는 아마 이렇게 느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영어가 읽기 위한 언어가 아니라 뭔가를 해석을 해야 되는 코드가 돼버린 것 같아요. 지금 읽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거잖아요. 문장을 의미 덩어리가 아니라 분해 대상으로 인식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읽는 게 아니라 풀어야 되는 퍼즐같이 느껴져 버리는 것. 그래서 이 아이는 문장 하나를 보면 단어, 문법, 한국어 변환, 이 과정이 머릿속에서 풀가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속도가 느려지고 조금만 복잡한 문장을 만나면 작업 메모리가 과부하가 되어서 계속 툭툭툭 끊기게 되는 거죠. 문법 공부 당장 중단하세요. 이 사태의 원인은 문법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억지로 시작한 게 문제입니다. 문법 공부의 시작 조건이 따로 있어요. 네 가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최소 사 학년 이상이어야 됩니다. 둘째, 초등 필수 영단어 팔백 단어 플러스 알파 수준이 돼야 돼요. 그래서 초등 교과서에는 모르는 단어가 거의 없고 중등 일부 정도는 최소 아는 단계까지는 가야지만이 문법 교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르는 단어가 한둘 있어도 문장 의미가 대략은 잡히는 독해 수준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짧은 문장은 그냥 해석 없이 이해되는 수준이어야 돼요. 그리고 독해 문제집도 지금 당장 그만두세요. 속도가 이렇게 느리고 끊긴다는 건 아이 수준의 어려운 독해 문제집이라는 겁니다. 지문 해석도 잘 안 되는데 문제풀이까지 시키는 건 무리입니다. 의미가 없어요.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솔루션 드립니다. 문제없는 테스트 읽기, 즉 읽기 재활을 추천드립니다. 챕터 길이 길지 않고 문장 구조가 단순하고 반복적인 테스트가 좋은데요. 매직 트리하우스 같은 재밌고 어렵지 않은 원서나 영어 교과서를 추천합니다. 칠십, 팔십 년대생 부모와는 완전히 다른 영어 학습 환경 그리고 테스트 환경입니다. 어른들이 생각하는 학교 영어는 문법 중심이지만 지금은 문법 그 자체보다 문해력이 요구되는 리딩, 쓸 줄 아는 영어, 수행평가 등 복잡해진 평가 방식 등이 너무나도 중요해졌죠. 그러니까 문법 너무 매몰될 필요 없습니다. 수능에서도 한 문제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문법은 잘 읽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주객이 전도되는 순간 모든 게 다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까지 오늘 사연과 솔루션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두 번째 사연에서 소개드린 영어 전문학원 이상의 커리큘럼을 갖춘 캐치 잉글리시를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무료 체험, 교집합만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퀴즈를 내드릴 건데요. 체험 신청하시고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신 분들 전원에게 초등필수 영문법 책 두 권 세트와 네이버페이 오천 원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총 네 가지 혜택이 있으니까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퀴즈는요. 초등 고학년부터 중고등 내내 가장 고생하는 영어 영역 중 하나인데요. 이게 무엇일까요? 답은 두 글자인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영어에서 의미가 정확하게 전달되도록 단어들이 배열되고 변형되는 규칙의 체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가장 싫어했었던 그것 아시겠죠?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추가 힌트도 넣어놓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들 교육에 아, 정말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 사연 보내주시면 그 사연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